음. 뭐해? 구독자님이 고양이 통조림을 보내주셨습니다. 구내염 걸린 아이 먹이라고 부드러운 걸로 보내주셨어요. 음, 꼭 약이랑 같이 먹이겠습니다. 근데 이건 크네요. 통조림이, 아, 일반 통조림이 두 배 정도 크기입니다. 니들 거 아니야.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음, 빨리 구내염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성쟁이 새끼들. 이 새끼들. 네 마리가 다 이불 속에 있습니다. 주니어만 저기 누워있고 네 마리는 다 이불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추운가 봅니다. 이게 아저씨가 다리만 잘 이용하면은 강아지들이 다리 사이로, 다리 양쪽 옆으로 그렇게 그렇게 잘 알아서 네 마리가 다 이불 속에 들어가서 잘 수 있어요. 그걸 방으로 갖고 오면 어떡해. 나가, 나가. 주니어. 이놈들이 물어뜯은 운동화는 이제 더 이상 신을 수가 없어서 버려버리고 새로운 운동화를 꺼내놨는데, 설마! 이것도 끈을 물어서 이렇게 다시 사용할 수 없을 만큼 운동화를 끈을 끊어놔 버렸네요. 아이, 나 이, 이 새끼. 확 파양 보낸다 또, 딴 데로. 누가 한 마리 필요하다는데.
아, 예쁜이랑 똘망이가 진짜 큰 문제네. 니네들은 무조건 묶어놓는다, 보면은. 얘네들이 없다. 확실하게 묶어놓는다. 이 새끼가 제일 문제야. 안 들어. 주니어, 청소할 때는 나가 있으라 그랬잖아. 이, 말을 안 들어, 이제.
내 또 이제 다 있어. 나 또.
어차피 우리 나가면 나가야 되는데 뭐.
그렇긴 그래. 그렇긴 그래.
넌 또 언제 옆에 와 있었어? 요런 거 안 훔쳐가지고 나가는 게 희한하다.
자, 잠깐 갔다 옵시다.
지금 가자고? 볼 일이 있어서 밖에 잠깐 나왔습니다. 아저씨 볼 일은 아니고 아주머니 볼 일. 날씨가 아주 맑고 따뜻합니다. 니들이 말썽 부리기 전에 다 태워야지. 저 검은 고양이가 이 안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결국 세 개 안에서 다 자고 있는 걸 확인했나요? 여기도 먹이통을 놔둬야 된다는 얘긴데. 왜? 아유, 비어 있어서 물이랑 사료랑 줘야 되겠습니다. 큰 거 하나 뜯었습니다. 후. 배추전 잔뜩 꺼놨습니다. 아, 이건 멸치인데 아저씨를 담당하는 복지사님이 가지고 오셨습니다. 저기 저 큰 박스는 아저씨가 캔커피를 좀 샀어요. 아, 숨. 아, 하여간 저 고양이 집 앞에만 갔다 오면 숨차서 후, 힘들어. 고양이 밥 주는 건 너무 힘들어. 웬 눈물을 흘리냐? 눈물 닦자.
눈물 닦자, 주니어. 아, 모든 게 한 손으로 하기 왜 이렇게 다 힘들게 해놨나. 안약은 좀 이따 바르자. 잉? 어저께 안약 넣었잖아. 언니 오빠들이 넣어줬지? 아니, 언니? 아니구나. 누나 형이. <laughs> 귀청소도 해줬고 어저께 다 해줬잖아. 귀청소는 일주일에 두 번만 하래. 써있는 대로 해야지. 아빠는 모르니까 잘. 이제 아빠가 삼 일 지금 라면, 사발라면 해서 밥약도 좀 말아먹고 니들은 면을 먹어. 삼 일 만에 먹는 밥이야. 안 먹으면 갑자기 쓰러질까봐 먹는 거야. 먹고 싶지는 않은데. 아빠 쓰러지면 어떡해, 주니야. 아빠 쓰러지면 안 되잖아. 뭐라도 좀 먹어서 기운을 조금 내야지. 걷는 것도 힘들다. 하, 안 먹으니까 확실히 기운이 빠진다. 이게 이놈들 줄 밥을 따로 이렇게 담아놔요, 항상. 그러면 아저씨가 사발라면을 끓이면 면만 건져서 얘네들이랑 섞어서 주고 아저씨는 국물에다 밥 말아 먹습니다. 늘 그래요. 이놈들은 라면에다가 비벼줬고 쟤네들은 김치찌개에다가 비벼줬는데 김치찌개 쪽이 훨씬 더 강한 맛이라 그게 더 좋은가 봐요. 자꾸 저쪽으로 가네. 아저씨는 이렇게 국물에 밥, 김치도 필요 없어요. 몇 숟갈 뜨고 남으면 또 이놈들 주면 되니까 죽지 않으려고 먹습니다. 쓰러질까봐 약도 먹어야 되고.
지금 한 달째 지금 이렇게 이틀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번씩 밥을 먹고 있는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배는 안 고파요. 식욕이 없어요. 전혀 식욕이 생기질 않아요. 뭐 먹고 싶어야지 뭘 먹죠. 근데 음료수 같은 거는 땡겨요. 물도 그렇고. 그래서 율무차, 커피, 뭐 대충 그런 걸로 때우고 있습니다. 와, 넉넉하네. 양이 많았나 왜? 라면만 싹 건져 먹었네. 밥을 남겨놓고. 놔두면 싹 다 먹습니다. 니들 배부르지 않아? 아까 밥 많이 먹었잖아. 그리고 이것도 지금 두 번이나 먹었고. 그래도 더 줘? 오른쪽 사랑이. 저기 전기장판 위에는 주니어. 항상 얼굴이 안 보여. 얼굴을 왜 그쪽에 놓고 있어. <clears throat> 웬 한숨? 복순이? 동글동글 뭉쳐서 따뜻하게 잘 자고 있네. 날씨가 조금 쌀쌀해지긴 한 것 같다. 낮에는 아주 푹해도만 해지니까 쌀쌀해지네. 줘? 돌방이 예쁘니 사랑이. 주니어, 주니어 이리와, 이리와. 아빠한테 와, 이리와. 주니어는 크게 하나 잘라줄게. 어이, 배불르지 니들. 사실 욕심 때문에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이리와, 주니어. 응? 이리와. 싫어? <laughs> 안 올라 그러네.
그럼 이따 먹고 싶을 때 와. 먹는 거 거부하는 거 처음 봤네. 주니어가 맨날 침 질질 흘리면서 있더만. 어, 지금도 침 흘리네. 먹고 싶은 거야? 이리 와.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저렇게 일어나기 힘들어. 사랑해, 똘망이 이리 와. 잘 받아먹어, 그럼. 애들한테 뺏기지 않게. 음, 일어나는 게 힘들어서 점점 하루하루 갈수록 힘들어해요. 일어나는 거를. 아저씨랑 비슷하죠. 아저씨도 하루하루 신발 신을 때 앉아서 신는데 엉덩이 붙이고 신발을 신는데 그 상태에서 일어날 때 엄청 힘들거든요. 똑같은 거죠. 점점 관절의 기운이 빠져나가는 거죠. 이놈들은 쌩쌩하고. 똘망아, 복순아, 먹고 싶은데도 일어나는 게 힘들어서 못, 못 오고 침을 질질 흘리면서 아저씨 눈치만 보고 있네요. 아, 근데 던져줘서 잘 받아 먹었습니다. 아빠는 배불러서 그냥 밀가루 안 묻은 배추만 먹고 싶어. 살짝 익은 배추는 맛있거든. 아삭아삭 되고. 배추 초장에 찍어서 많이 먹었잖아. 많이 먹었다 이거. 아, 좀 기다려, 주니어. 이따가 줄게. 많어. 죽었다 깨내도 아빠는 이거 다 못 먹어. 아빠 이제 배추 서너 개 먹으면 끝이야. 다 니들 거야. 공평하게 나눠줄게.
주니어는 큰 거 하나 주지만 복순이는 작은 거 두 번. 엄마니까. 아, 내일 이발해야 되겠다. 추우면 못하고 바깥에서 의자에 앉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추우면 못하고, 목욕 해주시는 분들 팀에서 그 국장님이라는 분이 항상 이발을 해주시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 추우면 아저씨가 목욕탕 의자 같은 거 좀 높은 거, 그 의자에 앉아서 중심을 잘 못 잡아요. 그래서 아저씨는 등받이 있는 데서 기대고 앉아 있어야지 중심이 잡히는데, 거기서 한 <coughs> 십 분, 이십 분 앉아 있으면 몸이 어지러워요. 근데 이발을 해주시는 분들은 모르시죠. 그런 아저씨 몸의 변화를. 뭘 그렇게 쳐다봐? 말썽쟁이들. 응. 지금은 열한 시고요. 밤 열한 시. 이불 속에 두 마리 들어왔습니다. 똘망이랑 사랑이. 그리고 이젠 복순이가 들어갈 거고, 잠시 후에 예쁜이가 들어갈 겁니다. 이놈들은 다 이불 속에서 따뜻하게 잘 겁니다. 주니어도 전기장판에서 따뜻하게 잘 거고요. 알아서 편하게 이불 속으로 들어옵니다. 아저씨는 조금 불편합니다. 많이는 아니고 다리를 뻗을 때가 편하지 않아서 조금 불편합니다.